2025년 새해가 밝아오면서 우리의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이죠. 구정이 이제 28일, 29일, 30일인데 그 전날 월요일을 1월 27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1월 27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을 하면은 25, 26일 주말에 이어서 28, 30일 설 연휴까지 모두 엿새간을 6일간이죠. 연달아 쉴 수가 있고 1월 31일이 금요일이면 개인 휴가를 내면은 아흘에까지 연휴가 늘어난다는 이번 추석 명절이 되겠습니다. 정부는 내수 경기 진작과 관광 활성화 등의 긍정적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면서 국민 여러분에게 휴식의 기회를 확대 제공하면서 삶의 질 개선에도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명절 연휴 기간 확대로 인한 교통량 분산 효과 등의 다양한 효과를 기대하고 있으면서 2025년 1월 1일부로 개통이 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도 이번 연휴 기간에 한번 달려보면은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빠른 속도 120km까지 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원하게 뻗어져 있는 경기도와 서울과 충청도를 잇는 그러한 세종 포천 고속도로도 한번 다녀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명절 연휴 기간 확대로 인한 그러한 교통량 분산 효과와 좀 더 따뜻하고 여유로운 을사년 설날 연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임시 공휴일 1월 27일 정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